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앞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앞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주 앞에 나왔사오니 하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감사가 넘침으로 우리의 삶이 더욱 복되고 풍성해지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 지난 또 한 주간 동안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이 감사 예물을 드립니다. 드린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예물이 쓰일 때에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이것이 죽어가는 사람을, 영혼을 살리고, 또 아버지 희망이 없는 곳에 희망을 주고, 또 교회 건물이 없는 곳에 교회 건물을 건축해주고, 아버지 또한 또 인재를 키우는 데에 아름답게 사용되어지는 귀한 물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강당 꽃꽂이로, 식당 공사로, 주차장 공사, 셔틀 차량 운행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는 분들, 또 직장과 가정을 위해서 보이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복이 있게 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이렇게, 어, 귀한 교회, 어, 등록해 주신 분이 계시는데요. 예, 우리 오송자, 어, 권사님 계시고 또 김부용, 어, 성도님 또 계시고 자녀들은 또 밑에 계시는 것 같아요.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예, 하나님의, 예, 예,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잊지 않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오후 찬양 예배 시간에는 목장별 찬양 대회가 진행되어지는데요. 한 시 삼십 분에 시작을 하겠어요. 아, 그래서, 아, 목장 많은 분들이 좀 참석해 줍니다. 상품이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요 심야기도회가 이번 주 금요일 이십육일 저녁 아홉 시에 있어요. 기도하는 데 힘써주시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또 목장별로 선교지에 성탄 선물 보내기를 합니다. 십이월 십이일까지 예, 각 목장에서 완전 포장, 포장해서 교회로 가져오시면 교회에서 보내는 비용은 담당하겠어요. 그러니까 예, 목장에서 잘 준비해서 가져오시기를 바라겠고요. 다음 주 이십팔 일 주간에 성탄 장식을 각 기관별로 맞춰주시기를 바라겠고요. 남녀전도회 총회 결과 남전도회는 김치환 집사님이, 여전도회는 임영숙 권사님이 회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또 한 해 동안에 또 두 해 동안에 또 교회를 위해서 또 봉사해 주신 우리 회장님들께 또 감사를 드립니다. 다 같이 일어나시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또 새롭게 세상을 나아갈 텐데 늘 감사하면서 이 세상 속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우리들이 되어야겠어요. 그래서 세상으로 나아가면서 공동체 고백으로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또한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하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매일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됩시다. 둘, 우리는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랑으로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생명 공동체가 됩시다. 셋, 우리는 그리스도를 소망함으로 세상을 향한 선교와 구제, 봉사를 통해 이 멕시코 땅의 소망 공동체가 됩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세상을 향한 축복의 통로인 한인신앙 공동체가 됩시다. 아멘.
옆 사람 축복해 주면서 예, 감사하시고 많은 은혜 받으세요 하면서 너 어디 가든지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너 어디 가든지 순종하라. 너 어디 있든지 충성하라. 주 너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만 사랑. 다시 한번 너 어디 가든지 너 어디 가 전도하라 전도하라. 너 어디 기도하라 기도하라. 주 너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께 감사하라 감사. 다시 한번 너 어디 가든지 옆 사람 손을 붙잡고 사랑하라 사랑하라. 너 어디 평안하라 평안하라. 주 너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께 영원히 주 감사하라 감사하라. 지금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보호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윗의 감사처럼 그 대상을 알고 나 자신을 알고 역경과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감사한 초월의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로 인해서 내 삶에 풍요롭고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는 여기 계신 주의 백성들과 저들의 가정과 생업과 자녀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영원토록.